행복 경남 열린 방송 경남 이 채널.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 신항 북측 배후부지의 현재 공정률이 99%로 이달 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칠레와 미국 등 FTA 체결국이 점차 증가할 것에 대비해 경남도가 도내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을 실시합니다. 경남도가 선정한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25개에 인증서를 수여하는 행사가 풀만 호텔에서 개최됐습니다. 세계 정상급 미술가 40인들의 명작들이 한자리에 모인 아메리칸 챔버스 전시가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정뉴스 조은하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 일대에 조성되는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의 신항 북측 배후부지가 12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308만 제곱미터에 5,476억 원을 들여 조성된 신항 북측 배후부지의 분양률은 산업유통시설 용지 100%, 상업용지 40%, 주거용지 30% 등으로 전체 분양 면적 대비 70%가 분양 완료됐습니다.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의 심장인 신항만 지역은 아파트 6,800세대에 2만 명을 수용하게 되며 학교 설립과 국제적인 전시시설 등을 갖춰 복합형 신도시로 조성됩니다. 경남도가 FTA 체결국이 점차 증가할 것에 대비해 도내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을 실시합니다. 전국 수출 비중의 12.5%를 차지하는 경남은 기계, 조선, 자동차 등 제조업이 발달해 FTA 체결 이후 수혜 지역으로 부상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라 도 차원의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FTA 체결에 따른 종합적 대응 및 준비를 위해 경남도는 올해 하반기에 경남 FTA 활용지원센터를 설립하고 FTA 협상 대상국 산업 현황과 경남의 교역 현황 등을 담은 경남 FTA 로드맵을 수립하게 됩니다. 경남도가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에 대한 인증서 전달식 행사를 풀만 호텔에서 가졌습니다. 기업체 대표 및 관계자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행사에서 김두관 도지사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도 불구하고 도민들의 일자리를 늘린 고용 우수기업 25개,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인증서를 수여했습니다. 경남도는 이번에 인증된 기업들에게 인증일로부터 3년간 작업 환경 개선비와 지방세 세무조사 유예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해 보다 안정적이고 좋은 일자리 조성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현대미술 감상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인 아메리칸 챔버스 전시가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개최됐습니다. 풍성한 가을만큼이나 화려한 명작들로 채워진 전시 소식을 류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마치 뉴욕에 온 듯한 착각이 드는 이곳은 아메리칸 챔버스 전시가 열리고 있는 경남도립미술관입니다. 전시는 90년대부터 지금까지의 미국 현대사회를 엿볼 수 있는 작품 190여 점으로 구성됐습니다.
이 아메리칸 챔버스의 주인은 바로 아메리칸 아티스트가 되겠죠. 이제 그 어떤 아티스트가 아메리칸에 대해서 어떻게 현대미술을 해석하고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느냐는 지금 현재 상황을 그대로 리얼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지금 Art Now의 특성을 가진 그런 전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술공장의 CEO라 불리는 앤디 워홀, 미니멀리즘의 효시 프랭크 스텔라, 현재 뉴욕을 중심으로 활동 중인 젊은 작가 아즈야 레즈니코프까지 세계 정상급 미술가 40인들의 작품으로 채워진 이번 전시는 관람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관람객들은 앤디 워홀의 마릴린 몬로와 로버트 라우센버그의 일레나 작품 앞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한참을 서 있습니다. 대규모의 미국 현대미술 전시회가 국내에 열린 것은 경남이 처음인 만큼 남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지금 우리 지역에서도 바로 뉴욕의 현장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이러한 현장 상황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함이죠. 이것이야말로 지역 문화를 어떤 그 수도권 따라하기가 아니라 지역 문화가 자생하면서 스스로 세계적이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 아닌가.
이 밖에도 지역 작가 조명전으로 박덕규 화백의 작품전도 개최됐습니다. 독특한 질감과 색감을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박덕규 화백의 작품은 옛 선인들의 소박함과 삶의 애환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감성이 무르익는 가을, 풍성한 전시로 가득한 도립미술관에서 가족 연인과 함께 문화 데이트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
경남도가 최근 인천 지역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수도권 정비계획법 개정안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학재 의원 등 인천 지역 국회의원 19명의 공동 발의한 개정안에는 수도권 공항 항만구역에서 화물 관련 공장 신증설이 가능하도록 하는 규제 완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이번 개정안이 최첨단 항공 항만 물류가 집중된 경남을 비롯한 비수도권 지역에 막대한 피해가 예상되고 제2의 수도권 집중 현상이 초래되는 만큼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경남도가 중고교 청소년들에게 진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16일부터 이틀간 2011 경상남도 청소년 진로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실질적인 진로 정보 탐색은 물론 다양한 직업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경남도는 중고교 청소년들의 학습과 직업 관련 진로를 지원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5개의 직업 체험 부스를 비롯해 대학의 특색 있는 학과를 소개하는 23개 진학정보관, 인터넷 중독 진단 검사 및 상담 등을 받을 수 있는 체험 행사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Feel 알림마당입니다. 제9회 경상남도 건축 대상제 작품을 10월 7일까지 모집합니다. 이번 공모는 도내 완공된 건축물 중 친환경적이고 창의성과 예술성 등이 뛰어난 건축물을 만든 설계자와 시공자 그리고 건축주를 대상으로 합니다. 경남 건축의 밝은 미래를 위해 마련된 행사인 만큼 건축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1 대장경 천년 세계문화축전의 다양한 볼거리와 여행 정보를 블로그 콘텐츠로 제작하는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번 공모전은 살아있는 지혜, 고려 대장경 이야기 등 대장경 축전을 알릴 세 가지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독창적인 콘텐츠를 선보인 입상자에게는 상금과 축전 입장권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되므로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2년도 예산 편성을 앞두고 도민과 함께하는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각급 단체 대표와 도의원 등이 참석하는 이번 공청회는 여러 도민의 의견을 최종적으로 수렴하는 자리로 예산 편성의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경남도의 살림살이가 건전하고 미래지향적인 방향으로 편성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경남도가 22일을 승용차 없는 날로 지정해 도민들의 승용차 이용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승용차 없는 날은 1년 중 하루만이라도 자가용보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자는 취지로 1997년 프랑스 라로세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행사입니다. 녹색 생활의 대축제인 승용차 없는 날 행사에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며 가을 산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안전하고 건강한 산행을 위해 오늘 톡톡 생활정보에서는 자신에게 꼭 맞는 등산용품 고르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자켓과 티셔츠는 가벼우면서도 방수, 방한, 방풍 기능을 지닌 고어텍스나 셀러 등의 소재를 사용한 제품이 좋다고 봅니다. 등산 양말은 땀 배출이 잘 되고 항균, 방취 기능이 뛰어난 것으로 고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등산용 바지는 신축성이 좋은 스판 소재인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면 소재는 흡수성은 좋으나 땀이 잘 마르지 않고 피부에 상처를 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구두와 달리 등산화는 가죽이 두꺼워 구입할 때 자기 발보다 크기가 5 내지 10mm쯤 큰 것을 골라야 합니다. 직접 신어보고 손가락을 두 개쯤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한편 배낭을 고를 때는 산행 일정과 자신의 체격을 우선 고려해야 합니다. 보통 당일 산행의 경우 용량이 30리터 안팎이면 적당하다고 봅니다. 어깨끈에 쿠션이 들어있고 등받이에 심이 보강된 제품이 몸에 부담을 덜 주어 편하며 허리와 가슴에 고정벨트가 있는 것은 배낭의 흔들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탈진 산길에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스틱의 경우 산행 유형별로 스틱 선택을 다르게 해야 합니다. T자형은 평지나 완경사 산행에 적합하고 험한 코스엔 일자형 스틱이 더 유용합니다.
화사한 단풍에 이끌려 가벼운 차림으로 나섰다가 자칫 낭패를 보기 쉬운 가을 산행. 어느 때보다 복장과 장비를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톡톡 생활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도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